당대표 사퇴 이유에 대해서 어, 당 걱정하는 소리들 좀 많이 나왔습니다. 당 사무처에다 확인해 보니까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 이상 남아 있으면은 어, 새로운 아니야? 육 개월. 어, 제가 지금 이제 육 개월 미만이기 때문에 원내대표가 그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어, 음, 그 자료 좀 주라. 선대위 한 분 한 분의 노고에도 불구하고 이번 총선의 결과는 참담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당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국민께 집권 세력을 능가하는 유능한 대안 세력이라는 믿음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변화와 혁신이 부족했고 국민 다수의 열망이었고 명령이셨던 보수 대통합도 미진했습니다. 보수 우파로서의 가치와 품격도 놓친 측면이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주신 회초리를 달게 받겠습니다.
저희들 반성하고 앞으로 미래통합당 더욱더 분골쇄신해서 국민들께 다시 한 번 더 잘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해서 저희들 크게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바로. 당 사무처에다 확인해 보니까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 이상 남아 있으면은 어, 새로운 아니야? 육 개월. 어, 제가 지금 이제 육 개월 미만이기 때문에 원내대표가 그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어, 음, 그 자료 좀 주라. 이거 아닌데? 어, 원내대표가 지금 육 개월 당대표 권한대행을 맡고, 이게 지금 팔월 말에 전당대회가 예정돼 있으니까 육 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그대로 지금 당대표 권한대행을 하고, 육 개월 이상일 경우에는 새로이 저 구성을 해야 되지만은 육 개월 미만이기 때문에 그대로 하도록 했습니다.